안녕하세요. 자연과 친하게 지내기 에브리베리입니다. 어, 처음 인사드리고요. 저는 작년부터 gardening을 하려고 어, 준비를 많이 해, 준비를 하다가 겨울을 뭐 한 일도 별로 없이 겨울을 맞이하게 되고 또 다시 이제 봄을 어, 기다리면서 올해는 뭘 할까 이런 생각에 이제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어, 삼월, 오늘이 삼월 육일인데요. 아직 여기, 어, 캐나다는 겨울이에요. 한국은 막 꽃소식도 있고 매화가 피었다고도 하고 하는데 여기는 지난주까지 snowstorm이 왔었고요. 지금 영하 십이 도, 그리고, 어, 체감 온도가 한 영하 십칠 도에서 이십 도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날씨입니다. 정말 상상하기 어렵, 어려울 정도죠. 삼월에는 봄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도 저는 봄을 기다립니다. <laughs> 안에서, 집안에서, 어, 모종을 내고 있거든요. 모종을 내면서 밖에 눈이 녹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먼저 제 영상 보시기 전에 밖에 어떻게, 어떤 상황인지 보실래요? <laughs>
자, 우리 강아지가 같이 나왔어요. 아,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지난 가을에 깨 털어서 깨 털고 남은 쭉정이들 여기다가 제가 여기다 마늘을 심었던가요? 그 마늘 멀칭한 거 위에다가 날아가지 말라고 해놨네요. 지난 가을에 큰맘 먹고 만든 콜드 프레임인데 추워서 나와보지도 못했습니다. 이 안에는 어떻게 됐을까? 열리지가 않아. 어이구, 부서질 것 같아. 얼어서 열리지가 않아. 자, 저기도 여기도 제가 마늘을 좀 심었죠. 그래서 어, 스트로로 멀칭해 놓은 거고. 아, 얘는 어떻게 됐을까? 얘가 아, 블루베리 심어 놓은 건데 잘 살아있을려나 모르겠네. 음, 걱정이 심이 되는 바입니다. 하, 인동초는 잘 살고 있겠지? 인동을 하고. 이렇게. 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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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꺼내겠네. 다 얼었어. 다 얼어서 하나도 움직이는 게 없습니다.
음, 맨날 혼자 나왔다가 엄마랑 같이 나왔다고 우리 강아지도 신났어요. 너 여기다 똥 쌌지? 응? 응. 지난 가을에 새로 한 우리 집 데크예요. 옆집이랑 같이. 그래서 이 덕분에 우리 이쪽, 어, 데크 밑에 있는 밭을 다 갈아엎어서 우리 어머님이 심어놓은 취나물이랑 또, 어, 뭐야, 산나물 다 죽었을 것 같으네. 안타까워라. 아이고, 쑥쑥 빠져서. 뒷마당으로 나오는 저 문이 저러니까는 안 열리는구나. 제가 밖에서 들어오려고 했는데요. 열 수가 없어서 제가 발코니로 해서 나왔습니다. 혹시 보이세요? 이렇게 눈이 왔어요. 바람이 다 몰고 와가지고 이렇게 됐죠? 넌 또 뭐 먹니? 응? 눈 먹네. 얘 눈 먹어요? 눈 먹지 너. 맛있어? 하얀 눈 맛있어? 응? 응. 자, 또 이 하얀 눈으로 덮인 이 가든을 어떻게 할 건지 음, 기대 반. 기대해요, 기대. 음, 올, 올 봄도 어, 분명히 멋있는 아, 우리 집 뒷마당이 되겠죠. 음. 강아지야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laughs>
잘 보셨죠? 이렇게 추운 겨울인데, 어, 그래서 저는 봄을 꿈꾸면서 씨를 어저께, 어, 뿌렸어요. 어, 작년에 경험을 봐서 여러 가지를 뿌리지 않고요. 어, 잎채소, 어, 상치 같은 거, 그런 거를 먼저 뿌렸고요. 왜냐하면, 어, 작년에 호박 같은 거 미리 뿌려봤더니요. 어, 집에서 거의 꽃이 피다시피, 어, 이월, 이월 중순, 네, 이월 초쯤에 모종을 내기 시작했더니 이제 저희 여기는 빅토리아 데이라고 해서 오월 이십일경 그때가 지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눈이 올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절대로 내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월 이십일경에 내놨는데 그때 벌써 꽃이 피려고 하는 그런 호박을 내놨어요. 그랬는데 벌이 없는 거죠. <laughs> 벌이 없어서 꽃을 피워도 말 아무 효과가 없어요. 어, 그래서 그렇게 열매를 맺는 것들은 조금 늦게, 아, 그렇지만은 그냥 자가 수분하는 것들 있죠. 그러니까, 음, 오이나, 아니, 아니 오이가 아니죠. 음, 음, 고추, 고추나 토마토 이런 것들은 괜찮지만 어, 벌이 필요한 그런 꽃들은 일찍 심어봐야 소용없다는 걸 작년에 알았고요. 그래서 날씨가 따뜻해지면 밖에 내놔서 바로 키워서 먹을 수 있는 상치나 뭐 쑥갓 그런 것들 먼저 모종을 내려고 하고요. 어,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이제 순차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적당한 시간, 적당하게 키웠을 때 밖으로 나가야지, 이게 또 집안에서 너무 크면은 뭐 우리 생활하는 데 너무 지장을 주는 거죠. 집도 좁고. 그래서 이제 그런 계획들을 세우고 있고요. 음, 이렇게 북미에서, 어, 캐나다에서 gardening을 하면서는 한국과는 달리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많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어, 날씨가 춥다는 거. <laughs> 그건 아주 첫째로 생각해야 되는 거고, 또한 뭐냐면은 한국은 그런 zoning 이런 거 없죠. 거의 뭐 남부가 더 따뜻하고 북, 어, 저 서울 지방으로 가면 더 추워지는 건 있지만은 거의 대부분 여기서 하는 게 저기서도 하고 하지만은 여기 이제 그 gardening 가이드를 보면 zoning이 많이 중요해요. 북미를, 어, 미, 미국과 캐나다를 같이 통틀어서 C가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음, 저기 플로리다 이쪽으로 가면 zoning이 한 나인, 그렇게 아주 따뜻한 지역부터 어, 캐나다 북부로 올라가면 zoning 쓰리까지 있습니다. 어, 추운 지역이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추운 지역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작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제가 살고 있는 이 여, 여, 여기는 어, 식, 식스, 식스 에이 정도 되고요. 나가라, 나이아가라 지역까지 내려가면 식스 비, 잘하면 세븐까지 나오는 그런 지역이에요. 캐나다에선 제일 따뜻한 지역이죠. 그리고 제일, 어, 뭘 많이 할 수 있는 지역이고, 어, 그래서 저, 제가 여기서, 음, 한국에서 키워 먹는, 예, 했던, 그리고 제, 저희 밥상에 많이 올라오는 그런 채소들은 그 제가 이렇게 마음 먹기 전부터 저희 시어머님이 gardening을 좋아하고 했었기 때문에 했었고요. 제가 이제 다시 이렇게 시작하면서는 저희 식탁에 올라오지 않는, 음, 그런 것들도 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름을 지었듯이 Berry 종류를 다 해보고 싶고요. 왜 또 berry를 하고 싶냐면, berry는 어, 야생동물들이 먹던 음식, 어, 식량입니다. 그래서, 어, 추운 겨울에도 아주 납, 어, 험악한 날씨에도 잘 견디는 그런, 어, 식물, 플랜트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를 뭘 해볼까 막 공부를 하다가 아, berry가 너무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리고 좀 노력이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Berry 종류를 다 해보고 싶다는 게 제 꿈이고요. 근데 그러기에는 저희 마당이 이제 작아서 이제, 음, 땅을 구입해야 된다는 <laughs> 또 이런 여러 가지 <laughs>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은 약간 뭐 꿈을 가지고 gardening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작년에 안 했던, 안 해봤지만 새롭게 하고 싶은 것들, 아니면 작년에 시-, 시도를 했지만 너무 늦게 시도했다든지 시행착오가 있어서, 어, 정말 기대했던 결과를 못, 못 얻었던 그런 작물들을, 어, 잘 해보려고, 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보셨던 그런 하얀 눈밭이 이제 한 두 달만 있으면, 음, 파란, 어, 아름다운 가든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오늘 비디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